안녕하십니까. 안 아파야 청춘이다. 청춘재활의학과 원장 안병입니다. 이 주씩 돌아가면서 저희 치료사 선생님들께서 이제 치료를 해주기로 했는데요. 오늘이 바로 칠 회차 맞죠? 칠 회차. 우리 김형민 팀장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청춘재활의학과 팀장 물리치료사 김형민이고요. 각 선생님들마다 이제 치료적인 특징들이 있잖아요. 저는 엑서사이즈나 액티브한 걸 좀 좋아해서 그런 다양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좀 색다르게 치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치료에 들어가기 전에 하고 싶은 목, 목표나 동작 같은 게 있으실까요?
이렇게 옷을 막 이렇게 이렇게 떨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입어요. 아니면 왼쪽부터 입고 오른쪽으로 입어야 편한데 옷을 좀 편하게 이렇게 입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이렇게.
지금 말씀하신 동작은 내회전에 대한 가동성 증진과 통증 감소를 말씀하셨고요.
네. 그렇죠. 네.
뒤로 한번 돌으시고 그 각도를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 정도 돼요. 요 정도.
네. 자, 이렇게 했을 때 그 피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 허리에 쏙 들어간 부분이 있죠.
네.
그쪽 부분에 엄지가 오는 걸 보고 있고요. 통증을 영에서 십까지 십이 막 죽을 만큼 아프다 했을 때 몇 정도 될까요?
지금은 한 삼 정도요.
네.
요 정도 했을 때.
이 각도에서 삼 정도 되시는 거를 체크를 했습니다. 범위도 증가했고 통증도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. 근데 아마 다시 돌아가실 거예요. 그래서 그 혼자서 스트레칭하는 시간을 뭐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덟 번째 치료를 어, 받는 날입니다. 어깨가 상완골하고 그 다음에 관절 와순에 의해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견갑골이 어깨 체간 내에서 움직이는데 딱 관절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협력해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, 어제 운동한 것들은 그런 움직임을 전체적인 사슬에서 다 풀어주는 그런 운동을 실시를 했습니다.
모든 움직임들을 개선하면은 이쪽에 대한 기능도 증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제 그쪽으로 좀 많이 접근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움직임이 이제 진료 볼 때도 그렇고 환자분들 이렇게 들을 때, 다리 같은 걸 들을 때 안정성도 좀 증가된 것 같고, 움직이기가 조금 많이 수월해졌습니다.
지금 피에스아이에스 그 기준으로 위로 사 센티미터 정도 올라간 상태십니다. 어제는 그 아래였는데 그래도 아직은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
넷, 넷, 다섯, 십이 센티미터. 초기에는 사 센티미터였고요. 지금 십이 센티미터고 일단 범위가 좀 증가했다는 것에 대해서 좀.
오늘은 아홉 번째 치료고요. 우리 김 팀장님께는 세 번째 치료가 되겠습니다. 화요일날 받고 나서 통증이 잘 때 좀 깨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. 이번에는. 감사합니다. 네.
그 전에 치료하고 난 이후에 팔 센티미터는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. 통증 정도는 좀 어떠실까요?
이에서 삼 정도.
이에스 삼 정도시고요. 옷 입고 보는 건 좀 어떠세요?
조금 좋아졌어요.
음, 지금 불편한 정도를 좀 표현하면 몇 정도 될까요?
옷을 입을 때 불편한 거는 이, 삼 정도? 근데 막 아주 아프거나 이런 게 아니라 관절 운동 범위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.
그렇죠.
네. 오, 아파요. 다 아파요.
힘 빼시고 아주 잘하셨습니다. 잘 주시겠네요. 통증은 일로 줄었고 아까 팔 센티미터였는데 십 센티미터 정도로 되었습니다. 그리고 본인이